왔다. 왔어. 왔어. 왔다. 아, 물고 가만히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참돔입니다. 자, 이것이 추자도 참돔입니다. 멋집니다. 아, 좋다.
포인트는 횡간도 서쪽 곧부리.
물 제대로 가려면 지금 약간 세고 어, 한 이십 분 정도 정도 지나면 물이 어느 정도 안정될 것 같습니다. 밑밥은 지금 잠시 안 넣고 조류가 제대로 만들어졌을 때 이때 초기 집어 밑밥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밑밥을 좀 넣는 게 사실 조금 아깝습니다. 좋은, 좋은, 좋은 조류가 아닙니다, 현재는. 아, 이제 시간상으로 슬슬 참돔이 나와줘야 되는 시간대인데, 음, 조류도 적당한 방향으로 잘 흐르고.
일 년 중 가장 큰 대상어를 만날 수 있는 찬스. 참돔 본류 낚시를 즐기는 낚시인들에게는 황금기다.
어, 우리가 보통 흔히 본류대 낚시라고 하면 본류가 아주 강한 지역, 어, 참돔 포인트 여건상 이런 본류 소통이 좋은 지역이 좋기는 한데요. 그렇다고 본류 자체가 그냥 일자 방향으로 계속 쭉 거의 백 미터, 이백 미터, 삼백 미터 이상씩 쭉 흘러버리는 이런 빠른 본류에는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본류 낚시란 본류가 한 방향으로 쭉 흐르다가 어느 지점에서 물 힘이 조금 약해지면서 이렇게 퍼진다든지, 아니면 좌 내지는 우쪽으로 본류가 이렇게 꺾이는 지점, 이런 지점이 만들어지는 그런 포인트가 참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무작정 빠른 물에는 그 참돔 자체도 빠른 물에는 약간 좀 지류권이라든지 좀 물이 약간 조금 그 빠르지 않은 지역에 있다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그때야 이제 저 비로소 먹이 활동을 하는 것이죠. 너무 빠른 물은 안 좋습니다. 지금 조류가 아주 적당하고 상당히 좋습니다.
조류가 적당한 만큼 초기 집어를 시작한다. 밑밥의 소모가 큰 참돔 낚시는 본류대를 노려야 하는 특성상 물골로 끌어들이는 쉼없는 노력이 선행되어야 한다. 미끼는 대여섯 마리쯤으로 충분히 끼워졌다.
조류가 정말 멋진 조류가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물에, 이 물에 참돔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은 조류입니다.
안정적인 조류. 지금이 바로 타이밍. 주인공은 곧 나타날 시간이다.
뭐야 이거?
첫 입질. 하지만 성에 차지 않는다.
이씨. 아, 참돔은 참돔이긴 한데, 아, 근데 이런 씨알이 여기서 나오면 안 되는데 이게 너무한다.
초기 집어엔 밑밥의 반 정도가 소모된다. 그만큼 초기 집어가 중요하다. 첫 결과물은 예상 밖이었다. 바닥 상황은 좋지 않아 보인다. 하지만 낙관도 비관도 모두 금물, 냉정해져야 한다.
아, 열 시까지는 해야 하나.
입질 지점은 오십에서 백 미터 사이. 조류의 변화를 예의주시하며 좀 더 상황을 지켜보기로 한다.
에이, 음. 제발, 제발, 제발. 아이고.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숭어인가? 아니, 숭어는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뭐지 도대체? 뭘까요? <laughs> 혹부리 영감, 혹부리 영감. 아, 참, 어이가 없다. 네가 나오면 안 되지. 아이고. 바로 팔 앞에서 입질이 들어왔는데, 밑걸림같이 입질이 들어왔는데 혹돔이었네요. 꼭 숭어 같기도 하고 혹돔인 혹돔 한 삼십오 정도 되는 혹돔이네요. 아, 정말 오늘 참돔, 참돔 만나기가 정말 너무 힘듭니다. 가라.
들물 포인트를 찾아서 큰 시린여로 이동했다.
자, 이곳은 상추자권에 속한 섬입니다. 어, 저희가 지금 이곳에서 낚시를 하는 자리는 큰 시린여고요. 바로 맞은편에 작은 시린여가 있습니다. 어, 큰 시린여는 포인트가 크게 그 두 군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편에 있는 곳이 날물자리, 그리고 이곳은 들물 포인트입니다. 어, 이곳은 앞에가 한 칠십, 팔십 미터, 그러니까 작은 시린여 방향으로 칠십, 팔십 미터 부근에 큰 수중여와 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흘려버리게 되면 오히려 수심이 더 낮아지고요. 한 오십 미터에서 한 칠십 미터 부근을 공략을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지금 현재 그 지점으로 채비를 넣고 있습니다.
사정거리는 오십에서 칠십 미터. 초반 집어에 집중하며 밑밥을 품질한다. 본류대 낚시에서 밑밥 배분은 밑밥 응용술과 마찬가지로 중요한 대목이다. 참돔의 활성도가 떨어져 있는 것으로 파악된 만큼 풍성하게 끼웠던 미끼는 한 마리로 줄였다. 본류대로의 정확한 캐스팅과 채비 운용. 일 년 중 최고의 기회라는 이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은 간절함. 대물 참돔과의 만남을 경험해봤다면 결코 이 기회를 놓칠 리 없다. 본능적으로 나의 감각들이 긴장한다. 타이밍이 가까워지고 있는 것이다.
왔다. 왔어. 뭘까요? 어, 참, 참돔인가? 네, 조금 찹니다. 쭉쭉 사나가라. 쭉쭉, 쭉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다. 참돔 같습니다. 그렇게 힘은 그렇게 많이 쓰진 않고요. 한 육십 정도? 음. 머리를 탁탁 트는 게 참돔 맞습니다. 참돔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다 낚시꾼의 심장을 떨게 하는 볼륨이인 참돔이 자태를 드러낸다.
우! 추자 첫 번째 참돔입니다. 한 육십 정도 되겠네요. 아, 정말 힘들게, 정말 힘들게 입질을 받았습니다. 아, 전방 한 오십 미터 부근에서 거의 바닥에서 나왔습니다.
참돔 멋집니다.
대체 불가. 참돔은 역시 참돔이다.
자, 참돔이 여기 보시면 바늘이 윗입술에 살짝 걸렸습니다. 입질이 아주 그 예민하거나 까다로울 때 보통 여기에 많이 걸리는데, 이런 입질 같은 경우는 살짝만 걸리기 때문에 거의 터지거나 바늘이 빠지는 입질이 많고요. 그리고 시원하게 입질할 경우는 삼키거나 이쪽 좌우로 여기에 박히는 경우는 아주 시원한, 시원한 입질들입니다. 현재 지금 바닷속 상황이 그렇게 막 좋지 않은 상황 같습니다. 입질도 아주 그 순간적으로 먹고 차고 나가는 입질이 아니라 먹고 살짝 움직이는 입질이었습니다. 자, 이것이 추자도 참돔입니다. 멋집니다. 아, 좋다. 날이 살짝 밝으니까 물이 가기 시작하네. 딱 좋다.
다음 날 나는 다시 갯바위로 향한다.
아, 좋다.
오늘 하루도 이 낚시꾼에게 참돔을 만날 기회를 주길. 저 바다에 허락을 구해본다. 한없이 겸손해지는 아침이다.
어, 초날물에서 중날물 사이쯤에 아까 조류가 너무 빨라서 잠깐 쉬었다가 어, 이제 중날물을 막 지났습니다. 아, 이 정도쯤이면 물이 약간 좀 안정이 될 줄 알고 어, 기다렸는데 아직까지, 아직까지 물이 아직까지 셉니다. 안정적인 조류가 만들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음, 끝날 물 두 시간 정도쯤 되면 아마 거의 안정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금은 밑밥은 아직까지 넣지 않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안정되면 그때 집중해서 넣도록 하고, 지금은 어, 어느 상태인지 일단 채비를 한번 넣어보고 판단을 해야겠습니다. 어우, 뭘 내려온다. 뭘 내려온다. 아, 몰이, 몰이 변수입니다. 몰이. 채비를 넣기가 지금 겁이 날 정도로 몰이 상당히 많습니다.
삭은 수초가 또 하나의 복병을 자처한다.
포인트는 두렁여 포인트.
아, 너무 좋다. 왔어. 쭉 쳐 나가봐라 한번. 더. 아, 나가다 마는데. 씨알이 그렇게 큰 녀석 같지는 않습니다. 거의 백 미터 지점에서 왔는데, 오, 힘을 제법 쓰는데요. 와, 피아노 소리 정말 듣기 좋습니다. 참돔 낚시는 이 맛이죠. 아, 멋집니다. 아, 보자. 조금 전에 물이 안정되겠다 싶었는데 딱 그 타임에 입질이 들어오네요. 두렁여는 참돔을 거의 띄워놓고 요 앞에서 터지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요 앞에 올릴 때는 아주 안 터지게끔 조금 띄워서 올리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찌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쯤 되면 승부는 이미 결정난다.
참돔은 거의 찌가 보이면 거의 랜, 랜딩 확률 팔십 퍼센트 이상이죠. 예, 거의, 거의 떴습니다. 아, 씨알 괜찮습니다. 한 칠십 되겠는데요. 칠, 어, 칠십 넘을 것 같습니다.
바다가 오늘도 내게 참돔을 내준다.
자리가 높아서 떨쳐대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 아, 힘듭니다. 정말 이쁩니다. 정말 티끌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아, 아까 본류가 너무 세서 거의 쉬고 있다가 이제 본류가 어느 정도 약간 안정되는 걸 보고 바로 시작했는데 바로 첫 번째 저 캐스팅이 나왔습니다. 아, 멋집니다. 칠십은 훌쩍 넘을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이것이 추자 볼류민 참돔입니다. 아, 좋다.
이것이 바로 본류 미인의 위엄. 이게 바로 참돔 본류 낚시다.
자, 와, 멋집니다. 야, 좋습니다. 꼭 비 오는 것 같다, 비 오는 것 같아. 그리고 두렁여 포인트는 보통 그 본류가 안정돼서 쭉 뻗어나갈 때 한 칠십 미터에서 백 미터 부근에서 입질이 주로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물이 조금 더 죽어가지고 한 오십 미터에서 육십 미터에서 물이 주춤할 때 또 거기서도 입질이 들어옵니다. 아까, 아까 녀석은 거의 백 미터 부근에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입질은 다시 찾아올 것이다. 나는 이 물을 믿는다.
어, 고기다, 고기. 왔다. 아, 물고 가만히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참돔입니다. 아, 스풀 풀려가는 소리 멋집니다. 와, 이것도 씨알 상당한데요. 자, 갈 만큼 가라. 목줄도 조금 쓸려가지고 조금 전에 새로 싹 갈았습니다. 어우, 스풀 풀려나가는 소리 멋집니다. 자, 이제 어우, 이 녀석 아까보다 씨알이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조금 조이고 릴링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자, 참돔은 급하게 올리려고 하시면 거기가 다 터집니다. 자, 지금부터는 체력전으로 <laughs> 천천히. 참돔이라는 녀석은 제가 여에 일부러 쳐박거나 절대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느긋하게 승부하시면 충분히 올릴 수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한번 펴고 있습니다. 자, 찌가 보입니다. 이제 거의 먹었습니다. 뭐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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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두렁여 날물자리에서 두 번째 나와준 참돔입니다. 어, 이젠 물도 거의 다 끝나갑니다. 아마 두 번째 참돔으로 러쉬 제이의 촬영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이쁩니다. 그리고 추자도 용왕님이 이번에 참돔을 세 마리를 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러쉬 이 회 촬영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멋지다.